오늘의 말씀 보겠습니다. 계시록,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시작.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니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뱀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멘. 네, 7대 명절이 있습니다. 7대 명절은 그 7대 명절 중에 그 마지막 초막절인데, 네, 7대 명절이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 또 네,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절, 그 다음에 초막절 있습니다. 오늘은 그 초막절, 예, 초막절은 네, 그 초막절은 네, 어린 양의 혼인잔치의 의미가 있고요. 천년 왕국의 의미가 있고요. 예루살렘 성을 예, 나타냅니다. 오늘은 그 2탄으로 천년 왕국에 대해서 함께 은혜 나누시겠습니다. 천년 왕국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 천년 왕국은 예, 메시아 왕과 그의 군사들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의 군사들이란 누구입니까? 부활된 성도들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4절입니다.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이는 첫째 부활이라 했습니다. 네. 1000년 동안 메시아 왕하고 우리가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와 권능이 주어져서 예수님하고 함께 왕노릇합니다. 왕의 권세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전 세계를 다스리게 됩니다. 본문 6절입니다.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니 했습니다. 본문 6절 말씀에 나오는데 그 둘째 사망이 있습니다. 이 둘째 사망은 무엇을 뜻합니까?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부활된 자들은 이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둘째 사망은 불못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불못에 던져지는 것인데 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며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했습니다.
네. 계시록 20장 12절에서 15절 말씀에 이제 불못, 둘째 사망, 불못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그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했습니다. 죽은 자들이 다 그 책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있죠. 그러니까 천년 왕국에 들어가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제 그 책이 다 그 이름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행위대로 적여져 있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이 생명책이 있습니다. 근데 그 책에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이 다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심판을 받고 거기에 그 행위대로 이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로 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곧 불못이라. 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들은 다 불못에 던져진다고 했어요. 그리고 또 그 행위대로 그 행위가 다 책에 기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틀림이 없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도 그 행위의 책이 있다는 거예요. 그 행위대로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핍박했습니까? 핍박한 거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거부했습니까? 하나님을 거부한 것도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미워했습니까? 또 누구를 사기쳤습니까? 그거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다 기록이 된다는 거예요. 다 기록이 돼서 거기에 또 심판을 받는다는 것이 그 행위에 대해서 심판을 받고 그리고 나서 사망과 음부로 불못에 던져진다는 것이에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의 그 행위들이 책에 기록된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믿은 사람들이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행위의 책이 있다. 다 기록되는 행위의 책이 있다. 예수를 믿어야 된다. 예수를 믿어야지만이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첫째 사망은 육의 사망이요. 둘째 사망은 영의 사망, 불못에 던지어지는 심판의 사망인 것입니다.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했습니다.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는 자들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3장 22절까지 일곱 교회의 일곱 가지 믿음의 유행을 지켜라 하고 지키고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에 들어가지 않는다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지켜나가야 될까요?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에는 에베소 교회에 하나님께서 첫사랑을 회복하라. 너희가 첫사랑을 잊어버렸다. 첫사랑을 회복하라. 회개하고 첫사랑을 회복하고 돌이키라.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워 먹게 한다는 것입니다. 첫사랑을 회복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준다는 것입니다. 먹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생에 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천년왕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 말씀에 서머나 교회에 또 이르는 믿음을 지키라는 그 또 말씀에 죽도록 충성하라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너희가 이 복음의 믿음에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죽도록 충성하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했습니다. 둘째 사망의 해가 불모 심판이지요. 불모 심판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죽도록 충성하면. 우리가 죽도록 충성합시다. 예배에 충성합시다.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버가모 교회에 이르는 믿음의 말씀입니다. 음녀 이세벨의 영에 타락하지 말고 순전한 믿음을 지키라.
예. 영적인 타락, 예. 음녀 이세벨에 예. 배도하지 말아라 이것입니다. 배도하지 말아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순수한 순전한 믿음을 지켜나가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에 새 이름을 기록할 것이다 했습니다. 흰 돌판에 새 이름을 기록하여 준다는 것입니다. 흰 돌판에 새 이름을 기록하여 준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예, 아브람이 아브라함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예, 복에 근원되는 아브라함의 축복이 주어졌습니다. 만인의 조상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정말 영적인 타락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예, 영의 변질이 되지 아니하고 순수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순수한 믿음을 지켜나가시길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배도한 교회에서 나와라. 너희에게 책망할 것이 없다. 그 배도한 교회에 몸 다니고 있는 것을 책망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씀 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 말씀에 배도한 교회에서 나와라인 것입니다. 나와라. 예, 거기는 예, 새들의 무덤이라 귀신들의 처소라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 그렇게 해서 네, 그리하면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 했습니다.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언제 주어집니까? 천년 왕국 때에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천년 왕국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불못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계시록 3장 1절에서 6절 예, 말씀입니다. 사데교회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 예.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침에도 회개하고, 저녁에도 잠자기 전에도 회개하고, 눈에 잠에서 깼을 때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회개하고, 회개하라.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 자들은 둘째 사망, 불못 심판에 던지워지게 됩니다. 생명책에서 이름이 또 지워진 자들도 둘째 사망, 불못 심판에 그 행위대로 불못 심판에 던지워지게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지금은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셨습니다. 은혜 언약을 주셨습니다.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 회개하라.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은혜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 언약을 많이 주십니다. 주셨습니다. 예. 노아 시대에 물로 심판이 되었지 않습니까? 물로 심판이 되어서 물 심판이 끝난 다음에 무지개로 하나님께서 보이셨습니다. 무지개로 나타내셨습니다. 무지개를 나타내고 이제 물로 심판하지 않으리라. 예, 물로는 심판하지 않으리라 하는 뜻에서 무지개를 이렇게 나타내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 언약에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그 노아 시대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로 물로 심판 다시는 하지 않는다 언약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그 은혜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그 노아의 자손들이 그 또 하나님께서 물로 심판할까봐 염려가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탑을 하늘 꼭대기까지 쌓아 올리자. 그러면 물 심판에도 우리가 죽지 않는다. 하늘 꼭대기까지 닿아서 하늘나라까지 이르자. 이렇게 해갖고 바벨탑을 쌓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언약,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믿어야죠.
믿어야 되는데 믿지 않고 바벨탑 높이 하늘나라까지 하나님 보좌까지 쌓아해서 쌓아 올라갔는데, 예, 하나님께서 이 언어의 저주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라. 회개하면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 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하면. 뭐 잘못한 거 있습니까? 실수한 거 있습니까? 예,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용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 생명책에서 결코 이름을 지우지 아니한다고 하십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하나님께서는 칭찬하셨습니다. 너 교회는 작으나 충성하였다. 믿음을 잘 지켰다. 너 면류관이 있다. 너에게 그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사단이 빼앗지 못하게 하라. 내 면류관을 지켜라. 이것입니다. 너에게 영광이 있다. 그 영광을 지켜라. 너가 하나님 영광을 나타낸다. 끝까지 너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어라. 그것을 빼앗기지 말아라. 이것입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사시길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했습니다. 새 예루살렘의 성에 내려옵니다. 예, 내 면류관을 지켜라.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어라. 예, 그리하면 새 예루살렘 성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계시록 13장 14절에서 22절 말씀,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성령의 불로 뜨겁게 기도해라. 예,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늘나라 아버지 집에 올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예. 물은 무엇입니까? 물은 예, 세례, 물세례. 물은 또 말씀입니다. 말씀. 말씀과 성령으로. 예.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 예, 방언으로 뜨겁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새 방언으로 기도하고 뜨거운 방언으로 기도하라. 뜨겁게 기도해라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중언부언하지 말고, 예, 차갑든지 차갑든지 뜨겁든 뜨뜻미지근하면 토해낸다고 했습니다. 뜨겁게 뜨겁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는 그에게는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예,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했습니다. 하늘나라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앉은 그 보좌 옆에 앉는다는 것이 얼마나 정말, 예, 귀한 것입니까? 특별하고요. 거기 아무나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죠. 그러나 성령의 불로 뜨겁게 기도를 하면, 예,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똑같은 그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천년 왕국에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하고 죽도록 충성하고 음녀 이세벨의 영에 타락하지 말고 배도한 교회에서 나와라, 회개하라, 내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아라, 성령의 불로 뜨겁게 기도해라, 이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기는 자는 천년 왕국에 들어갑니다. 천년 왕국에 들어가는 자는 둘째 사망이 없고, 예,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게 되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저와 여러분들, 예, 이 7가지의 그 믿음을 지켜나가서, 예, 천년 왕국에 들어가시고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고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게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우리 천년왕국에 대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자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첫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셨고 또 죽도록 충성하라 하셨고 음녀 이세벨의 영에 타락하지 말라 하셨고 배도한 교회에서 나와라 하셨고 회개하라 하셨고 예, 내 면류관을 빼앗기지 말아라 하셨고 성령의 불로 뜨겁게 기도하라 하셨습니다. 이러한 자는 천년왕국에 들어가고 아버지 둘째 사망에 이르지 않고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게 되는 권세와 권능이 주어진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이 믿음을 이 7가지의 믿음을 잘 지켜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천년왕국에 아버지 입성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